전박, 수구, <laughs> 전박, 전박이, 밤에 왜 어제는 너 안 나왔다고 그러길래. 오니까 세 아이 다 있네요. 우리 수국이, 수국, 수국, 수국. 우리 담비는 저기 안에서 밥 먹고 있어요. 이렇게 밥 먹고 있어요. 녀석들 잠깐이지만 내려가기 전에 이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딱 이십 분만 하고 꺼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전박이 여기 있는데요. 전박! 전박! 우리 수국이? 전박! 담비는 저기 안에서 밥 먹고 있어요. 어머, 그 와중에 또 한 분 오셨네. 어서. 아, 우리 여기 저 말고 요 총괄 요 관리하시는 분 계시거든요. 그분이 어제 저녁에 점박이가 안 보인다고 해서 여기 와서 잠깐 애들도 보여드리고 그래 가려고. 애들 지금 다 밑에 있네요. 수구 밥 먹었어? 우리 수국이도 젊으니까 아마 얼마나 건강한지. 여기 공사하시는 분들이 잠깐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라이브는 계속 했으니까 한 삼십 분 해야 되지 않게, 않을까요? 지금 밥 먹고 있어요. 이 날 추운데 수국이가 삭이 올라온 게 웬 말입니까? 다 얼어 죽겠는데요. 또 다음 주, 요번 주면 또 다음 주면 또 영하로, 낮, 낮에도, 밤낮에도 영하로, 음, 다 밑에 저렇게 세 마리가 있어요. 우리 점박이, 수국이, 담비, 물, 물 먹고. 이리 와. 먹었어? 전박, 이리 와. 이리 와. 담비도 다 먹었어? 엄마 기다려줬지? 우리 수국이는 이리 나와 있어요. 가자. 여기 있어요. 야옹. 가면 우리 범이가 있을까 싶은데 저녁 시간 되면 이 시간에 애들 오거든요. 우리 범이도 오고 누리도 오고 저 밑으로 나오고 이러니까 또 다 나와 있네요. 우리 점박이, 점박, 점박, 니 어제 저녁에 나 어디 갔다 왔어? 요 이마에 가시풀, 응? 아이 녀석아, 잠깐만요. 아유, 안 아프나 가시풀을. 어머, 두 분 오셨네. 어서 오세요.
우리 담비도 내가 움직이는 대로 애들 다 따라와요. 어, 여 지금 물이 철벅철벅하네요. 얘야, 이리 와, 이리 와. 엄마 그리 못 가. 삼각대를 좀 쓸게요. 잠시만요. 혹시나 해서 여기 소화기도 갖다 놨네. 전기를 쓰니까 별로. 저 위에 갖고 전기를 막 쓰는가 봐요. 용접하고 뭐하고 이러는가. 삼각대. 잠시만요. 아유, 한 분 오셨네. 어서 오세요. 우리 앞에 보이는 애가 저녁 되면 내 여기 오면 나는 여기 아이들 다 있어요. 어머, 물도 땡겨오나? 우리 점박이, 우리 수고, 담비, 담비야, 이리 와. 우리 윤 사장님 어제 저녁에 왔을 때 얘 지금 점박이가 안 보인다고 얘기 들어갖고 잠깐이지만 라이브 켰어요. 여기 오면 애들 샘별이 다 있어요. 저는 오면 샘을 다 보는데 저녁에 늦게 오셨나? 아닌데? 일곱 시, 여덟 시 때도 애들은 부르면은 얘네 나오는. 야, 담비!
오죠? 어서 와. 점박이, 우리 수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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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구. 왜요? 펀치에도 발톱 안 내고 살짝 터치. <laughs> 요래 한 바퀴 돌자. 요리 돌까? 이리 와, 담비. 담비야. 담비, 이리 와. 네? <laughs> 여기 밑에 틈이 있어갖고 금방 나오는 거 봤죠? 엄마 이래 갈 건데. 이래 오너라. 우리 수국이 잘 따라오죠? 아이고, 한 번 오셔갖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신 건가? 한 분 오셨네. 어서오세요. 우리 점박이 수국 담비. 전바 전바, 너 어제 저녁에 어디 갔었어? 응? 아빠가 왔을 때는, 응? 너 없었다며. 너 찾던데? 담비. 우리 담비도 클수록 뭐 그렇게 탐색을 하노? 이리 와. 예. 우리 담비 이리 와. 쟤네도 잠이 오는가 봐요. 눈에 잠들었네 우리 담비. 그래서 <clears throat> 크게는 많이 못 올 것 같으네. 잠이 와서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 다니다가 집이 있거든요. 얘네도 들어가서 잘 수 있는 집. 담비, 우리 점박이는 여기 앞에 있어요. 수고. 가자 가자, 이리 와. 가자. 어? 우리 담비 여기 왔네요. 담비야, 놀고는 싶고 잠은 오고. 두 분 계시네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수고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죠? 심하게 장난치지 마. 수고. 수고. 이리 와. 놀아갖고 저 옆으로 해서 한 바퀴 돌 거예요. 안에서 쫓아나와요. 요 밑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. 공간 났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군데군데 공간 없긴 했는데 애들이 밑으로 또 나오고 아니면 위로 또 다 넘어오기도 하고. 수고. 어머, 송영신님 어서오세요. 어, 집이 있어요. 잠자는 곳. 저쪽 뒤로 가면 나무 밑에 집 두 채를 마련해 놨거든요. 가자. 잠자는 곳이 따로 있어요. 밥 먹는 곳 따로 있고요. 밥자리 따로, 잠자리 따로. 얘네들 많이 추우면 그 집에 들어가 밤에 그 들어가서 자요. 우리 선박이 저희 안녕. 예쁘죠? 지금 곧 해가 넘어가요. 요즘 다섯 시가 넘으면 곧 해가 이제 떨어지더라고요. 해가 넘어가죠? 넘어가죠, 해가. 수고! 우리 선박이 저기 있고, 담비는 여기 있고. 아, 귀여워. 야, 거기서 뭐하니? 이리 와. 엄마 요래가 한 바퀴 돌 거야. 수고. 여기 라벤더 안에 아, 수국이가 있던데 여기 있네요. <laughs> 수국? 잡아? 여기 있죠? 음. 이리 와. 가자. 이리 오세요. 우리 담비도 왔어요.
우리 점박이도 왔어요. 우리 수국이는 여기 나올 수 있게 틈이 있어요. 여기 안에 있거든요. 수국! 여기 있죠? 음, 잘 안 보이시려나? 어딨지? 음, 보이시나요? 수국! 이리 와! 저는 이쪽으로 오니까 범위가 있었거든요. 가자! 이리 와! 온나! 저녁에 되면 어쩔 때는 새벽에 비가 올 때도 있었고, 아침에 보니까 촉촉하게 땅이 젖어 있는 거 보니까 비도 오고. 우리 담비 따라왔죠? 얘들아, 그쪽으로 하면 엄마 못 가. 이리 가자. 이리 와. 우리 수국이하고 다 나왔죠? 엄마 이리 간다. 음. 예, 감사합니다. 송연식님. 감사합니다. 예, 여기는 애들 잠잘 곳도 있고 밥 먹을 곳도 따로따로. 엄마 이리 간다. 이리 와. 그리 못 가, 엄마는. 거기 작업차가 저렇게 공가져 있어서 내가 그리는 못 지나가요. 라벤더 쪽을 애들 들어가서 놀다가 여기 위쪽으로 해서 타고 넘어와요. 이리 와. 지금 저기 반대쪽에 저리 내려가면 저기 위에 빨간 차 보이죠? 빨간 차 보이시죠? 거기 차가 공가져 있어 갖고 작업한다고 저는 그쪽으로 못 내려가거든요. 그쪽이 길인데 애들은 그쪽으로 간 것 같아요. 이리 와. 내가 저 밑으로 가면 애들 와 있을 것도 같고. 이리 온. 집이 어디 있는 것도 알고 밥 먹는 자리도 알고 그래요. 응? 애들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이죠? 그 여기 지금 이거 작업한다고 등은 이렇게 떼어내놨는데, 얘들아, 지금 세 분 계시네. 어서 오세요. 이리온, 담비, 수글, 전박. 엄마 밑에 있다. 요 차 있는데 요 전박에 와가 있네요. <laughs> 우리 수국이도 오죠. 담비, 오죠. 이리온. 그 여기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차가 있어갖고 요즘은 제가 저는 못 올라가요. 못 지나가. 라벤더 쪽은 또 그, 검은 그늘막으로 쳐놔갖고. 담비! <laughs> 여기 오네요. 부르면 애들 오죠. 우리 수국이 봐요. 아이고 이뻐라. 엄마 만져, 엄마 만져줘, 엄마 만져줘, <laughs> 엄마 만져줘. <laughs> 아이고 야생아. 담비. 우리 담비도 내려왔네요. 여기 물 퍼다 나른다고 물이 첨벅첨벅하네요. 밟으니까. 우리 담비 저기 있네요. 기둥 옆에. 가자. 이리온.
우리 저기에 저기 우리 수국이, 저기 위쪽에 담비, 저 차 있는, 저기 빨간 차 있는 곳 있죠. 점박이 내려오네요. 이리 와. 내려오죠. 담비? 우리 수국이도 내려왔어요. 간다. 음, 이리 와. 담비도 이리 와. 가자. 이리 와. 담비 이리 와. 담비가 지금 잠이 와. 밥 먹었으면 아마도 자러 가지 싶은데, 많이 추우면 집에 들어갈 거고, 안 추우면은 아무 데나 막 그냥 비만 안 오면 애들 완전 퍼져가 자죠. 이제 저녁에 해 떨어졌어요. 금방 어두워질 거예요. 이리 와. 자러 갈래? 담비? 우리 수국이하고 점박이는 벌써 올라갔. 밥 먹네, 밥. 잘 먹어요, 잘 먹어. 오늘은 저기 앉아갖고 우리 담비 아까부터도 잠이 안 오는 걸 털치고 내 따라오더만 지금 잠이 와서 지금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엄마 나한테 와갖고 발라당하고 배까지 비고 애교말 부릴 텐데, 오늘은 라이브 음, 여기까지 할게요.
아까 좀 전에 우리 민밍 자리에서 라이브 잠깐 했는데 우리 이 채널의 스패너이신 그리스리님과 땡이님 오셨다가 난 내려갈래 했는데 애들 여기 세 마리 다 있네. 우리 담배는 저기서 안 와요. 라이브 종료하고 저도 시장 가야 되겠고. 나중에 또 라이브 킬 때 시간 되시면 또 오세요. 감사. 감사합니다. 성연신님. 저희 채널에 시간 되실 때 이렇게 오셔갖고 봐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. <laughs> 처음 뵙, 처음 뵙는 분 아니고는 한 번씩 오시면 저희 지금 채널에 지금 라이브에 스패너 분들 안 오시거든요. 우리 나라님, 그리슬리님, 땡이님도 집 아이들 본다고 바쁘셔갖고. 담비야, 우리 담비가 잠이 와서 그런가. 감사합니다. 지금 세 분 계시는데 라이브 방송하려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우리 담비가 지금 잠이 와서 그래. 밥은 벌써 먹었거든요. 제 아마 자러 갈 것 같아요. 담비. 응? 오네요. 설렁설렁 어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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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슬렁. 담비 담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우리 담비 왔어요. 오늘 잠이 오는데 저 사람 가고 나한테 또 왔네. 응? <laughs> 우리 담비, 어이구 어이구 우리 애기, 아이고 많이 컸어요. 응? 예. 바로 들어가죠. 라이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감사합니다. 오셔갖고 봐주시고, 나중에 제가 이, 이 라이브 방송 저장해 놓을 테니까 안 보신 분들 보시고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